안녕하십니까. 서울대 공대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 이번 주제는 이제 부부간이 이후 파탄이 난 상태죠. 근데 아직 법적으로는 부부 상태죠. 이, 이혼을 소송을 안 했기 때문에 이혼, 이혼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파탄 난 상태의 부부하고 가서 일방하고 사귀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랬다가 잘못하면 뒤집어 쓰는 거죠. 그래서 불법행위로다. 예? 상대방이 이제 손해배상 청구를 해올 수가 있어요. 아무리 파탄이 났어도 아직 법적으로는 내가 부부인데 네가 왜 끼어들어. 그래서 그런 경우에 불법행위가 되지 않으려면 어떤 요건을, 요건인지 한번 대법원 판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법원 판례를 한번 보면, 그래서 여기 제삼자가 부부 일방과 부정행위를 함으로써 이제 불법행위가 돼서 손해배상을 청구하게 되겠죠. 그렇죠? 근데 아무리 부부라도 이제 우리 법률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냐? 다수 의견이 이미 파탄이 나서 부부의 실체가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도로 회복할 여지가 없다. 좀, 좀 까다로운 거죠. 그래서 이미 파탄이 나 있고 도로 회복할 수 없는 상태다. 그런 경우에는 불법행위를 인정되지 않는다 이거죠. 그래서 뭐 이거 이런 거에 당해서 뭐 괜히 또 손해배상 물어주지 않기를 바라고요.